아이사마 엘리엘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어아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아, 않았더라 어 엘리엘리의 어, 눈이. 어, 점점 어두워가서 어, 잘 보이지 않니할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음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어 사무엘은 하나님의그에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음아 음, 그가 일어나, 아 어, 그가 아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어가 어, 하고 엘리에게 가서, 어 헬, 엘리에게 달려가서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어 음, 그가 이르되 나 나는 부르지 아니 아, 어나를 아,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어, 다시 누라 하는지라 음. 여여아 어, 그가 어, 아 그가 자기 처수가 가서 아 그가 가서 어어 어, 그가 가서 누웠고 어여여 밖에서 다시 마매를부 어, 부르신 부르시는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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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가 일어나 그가 어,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아, 엘리에게 가서 이르되 어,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니 그가 이럴 때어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라 아니 어, 하니, 아니라 어, 어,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이 아직... 어, 아, 사무엘이, <laughs> 아직 여, 아, 사무엘이 아직 여아 사무엘이 아직 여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어 아직 그에 나타나지 아니하였음이아니 아니야, 아니아아니한아니어 아니야, 아아니아니아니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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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그아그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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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니, 어 그가, 어, 아 엘리가, 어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어, 어 그가, 어, 그에게 이르되, 음, 어, 아, 그, 아, 가서 누워 있다. 어, 가서 누웠다가, 음. 어, 아, 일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어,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어, 여와여, 말씀하옵소서, 어, 주의 종을 듣겠나이다, 어, 하라, 하니, 그가, 어, 자기 처소에 눕고, 어, 어, 지라 어, 아, 여와께서 서서 전과, 음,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어, 그가 음, 그가 이런 어, 그, 사무엘이. 아 m u 이 l Samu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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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어아여호와 s 말씀 u e l Samuel, s a 이 u e l s a 어 u e l s a 이르 e l 아 보라, 내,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어, 듣 자마다 음, 두 귀가 울리라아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그날에 그아 어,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이 어, 이루리라. 음, 아 내가 어 내가 엘리의 집을 어 내가 엘리의 집 어, 내가 엘리의 집을 영원어록 심판하겠다고 말한 것아 그에게 말한 것을 음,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음어 그의 두 아들 아 이는 어 이는 그의 아들 아 이는 자기의 아들들이 주, 어, 어 이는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였 그 말이 아니하였음이니라. 음, 어. 그럼으로 해. 아 그럼으로 내아 그럼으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어 그럼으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명사기를 어 명사기를. 엘리집의 죄 엘리집의 죄악은 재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어하여 노라 하셨더라 아멘.